기적을 바라는 마음. 장우 서재일 목사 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로마 유럽을 통해 전 세계에 전파되었다. 이 과정에서 유명한 사도나 선교사들의 헌신도 있었지만 무명의 충성된 일꾼들을 통해서도 퍼져나갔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에 열두 명의 사도들뿐만 아니라 일곱 명의 집사들도 있었다. 이 일곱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말씀이다. 이 중 스데반은 첫 순교자였다. 장례식 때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와서 울었다. 이들은 눈물을 닦으며 양 사방으로 흩어졌는데 결국은 안디옥 쪽으로 모여 교회를 세웠다. 이곳을 중심에서 스테반 죽임에 가담했던 바울이 회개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 지중해 지역 선교 활동을 하다가 로마에 갔다. 결국 스테반의 순교가 로마 유럽 복음화의 밑거름이 되었다. 또한 집사 빌립은 당시의 사람들이 더럽다고 싫어하던 사마리아 지방에 전도하여 거룩한 곳으로 변화시켰다. 또한 에디오피아 여왕 측근에게 전도하여 해외 선교에 시동을 걸었다. 처음 집사들은 이와 같이 주님의 직계 제자 사도들로부터 받은 예수 사랑의 일을 하다가 보니 뜻밖의 큰 일을 하게 되었다. 육이오 난리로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
라고 그렇게 합니다만 현봉학 박사님은 그 빅토리 메르디스호의
철수 때 현봉학은 유창한 영어로 미군 사령관을 설득하여 십만 피난민을 구출하였다. 아버지 현원국 목사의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한 사람이라도 살리는 것이라는 말씀을 실천하다 보니 한국의 신들러가 되었다. 우리 평화교회가 개척한 지 삼 년 된 해에 일곱 권사를 세웠다. 사람이 귀하니 받는 반지보다 이들 모두가 금덩어리 같다. 김기만 권사는 우리 평화상 수상자이기도 하다. 듣고 보고 배운 말씀 따라 금보다 귀한 믿음을 가지면 상상도 못한 복이 있을 것이다. 새해 출발에 기적을 바라는 마음이다.